안녕하십니까. 함양농부 권태입니다. 함양농부 권태를 검색하시면 제가 바로 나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방울토마토 정식에서부터 키우는 데까지 자세하게 말을 전달할까 합니다. 비닐 멀칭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 포기와 포기 간격은 한 60cm 정도 이렇게 떼어 가지고 한 개씩 정식을 합니다. 정식을 하면 이게 방울토마토가 점점 자라겠죠. 자라면 이 마디마디에 이렇게, 자, 여기 마디 있죠. 또 여기 마디 있죠. 또 여기 마디 있죠. 이렇게 순을 접어줘야 됩니다. 이 마디에 순을 접어줘야 방울토마토가 영양가를 손실이 없이 원대로 전하기 때문에 방울토마토가 무럭무럭 잘 큽니다. 끝까지 순을 접어줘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맨 마지막에 이 방울토마토를 이렇게 목을 이렇게 잘라줘야 됩니다. 목을 잘라주면은 이게 더 이상 방울토마토가 자라지 않고 그 영양가가 이 방울토마토로 전달이 됩니다. 그러면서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엄청 굵게 큽니다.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큰 방울토마토는 제가 알기로는 대한민국에서 없는 것 같이 이렇게 느껴지거든요. 엄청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큽니다. <laughs> 이거를 방울토마토 한 개만 먹어도 배가 부르겠어. 이렇게 커. 이 큰 이유가 왜 크냐면은 나무의 맨 꼭지점을 손을 접어줬기 때문에 이 나무가 더 이상 크지 않고 그 영양가가 이 방울토마토로 전달이 되면서 이게 엄청 굵어집니다. 사람들은 방울토마토를 계속 키우면 좋은 줄 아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. 밑에서부터, 자, 저기 한 개 달았습니다. 또 여기 두 개 달았습니다. 자, 여기 두 개 달았어요. 여기 또 세 개 달았어요. 요렇게 세 개 달았어요. 자, 여기 네 개 달았어요.
여기 보면 5개하고 6개, 그리고 꼭지를 잘랐고, 꼭지 자르고 6개만 키우면 이게 엄청 방울토마토 크게 따서 먹을 수 있어요. 제가 어수선하게 말이 좀 복잡하게 길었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방울토마토를 심고 순을 접어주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꼭지점을 목을 칩니다. 그러면 목 치는 그 순간에 더 이상 이 나무는 자라지 않고 다시 그 영양가 손실이 없이 이 방울토마토로 다 전달이 돼 가지고 이렇게 굽습니다. 방울토마토는 많이 키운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고 5개 내지 6개 정도만 딱 키워 가지고 알뜰하게 크단하게 키워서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뭐 연예인도 아니고 성우도 아니고 말하는 데 있어서 조금 부담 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해하시고 제가 그동안에 얘기했던 거 잘 들어주시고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아주 우리 방울토마토가 대단하죠. 이렇게 조롱조롱 합니다. 이렇게 큰 방울토마토는 내가 보지를 못했어요. 엄청 큽니다, 아주. 여러분들도 이렇게 잘 키워가지고 손실 없는 방울토마토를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